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시간적 배경은 오순절입니다. 본문은 장소적 배경에 관해서 일 장 후반부에 등장하는 다락방과 동일한 곳인지 새로운 집인지 분명하지는 않으나 시간적 배경은 오순절이라고 명확하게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순절은 이스라엘의 역사적으로 두 가지 의미를 갖는 절기입니다. 먼저 추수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첫 열매를 바치는 날을 초실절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초실절은 유월절 바로 다음 날입니다. 유월절 다음 날부터 오십 일이 되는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다섯 오, 열순, 열이 열 개가 있다라고 해서 오순절입니다. 오순절과 동일한 날이 있는데 바로 칠칠절과 맥추절입니다. 오순절과 같은 날인데 밀을 추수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순절과 칠칠절, 맥추절 모두 동일한 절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역사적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오십 일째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날이죠. 그래서 오순절은 육의 양식과 영의 양식을 모두 받은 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순절 절기가 되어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삼 대 절기가 있었는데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입니다. 이 날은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 그리고 이방 땅에 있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 제사하는 날입니다. 유대인들이 로마의 박해를 피하고자 이방 땅으로 떠났죠. 이들을 디아스포라라고 부르는데요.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 시절 여러 나라로 떠났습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나 이들은 삼 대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하기 위해 돌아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함께 모여있는 자들이 누구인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이다 라고 누가는 기록하죠. 유대인들이 어디에 있던 남자 열 명 이상이 모이면 그곳에 회당을 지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를 지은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회당에서 예배하는 가운데 이방 도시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예배하는 모습이 궁금했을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되고 전도도 되죠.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방인 유대인이 되었습니다. 성경의 표현에 따르면 경건한 이방인이 된 것이죠. 이들도 오순절 절기가 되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혈연 공동체라기보다는 신앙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으로 묶인 하나님 나라 공동체인 것이죠. 이들이 오순절 절기가 되어서 예루살렘 땅에 모여있는 가운데 출신 지역에 따라 다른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들이 한 곳에 모인 그 오순절, 어느 한 집에 성령이 강하게 임합니다. 하늘로부터 강한 바람 소리가 그들을 둘러싸죠. 그리고 불의 이미지가 등장합니다. 성경에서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기둥으로 인도하셨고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불은 부정한 것들을 태울 때 사용됩니다. 한 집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강하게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두 성령의 충만하심을 받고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죠. 사람들은 놀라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자신들의 언어로 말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들이 말하고 있는 내용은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큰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한 단어로 요약하면 복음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예수님의 사역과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다른 언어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일부 교회와 기도원에서 은사에 집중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은사들, 특별히 방언의 은사를 받기 위해 기도하고 추구했던 모습이죠. 제가 어린 시절 한 기도원에 갔는데 집회가 다섯 시간, 한 여섯 시간 정도 지속이 되었습니다. 끊임없이 기도를 시켰어요. 그곳에 있는 모두가 방언을 받아야 기도가 끝나는 집회였습니다. 집회 마지막 날 밤은 저녁 일곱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기도회가 이어졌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방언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손을 들기 시작해요. 그런데 제 입에서는 방언이 터지지 않는 거예요. 그날 방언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마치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에게 방언이 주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수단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들이 방언의 은사를 추구하고 소망했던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령은 그들의 입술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는 나의 신앙과 열심을 자랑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데 사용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각자의 달란트가 다르고 하나님께 사용받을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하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들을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을 예수님을 전하고 나타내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 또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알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우리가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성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하심을 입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을 성령의 방향에 따라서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신 은사가 자랑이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자랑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